자, 이제 이 몰드, 그러니까 틀을 만들기 위한 과정을 진행을 해 보죠. 자, 우선은 이 실리콘 몰드를 붓게 되면 이 친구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잊지 말고요. 본드나 혹은 본드나, 아이고 떨어뜨렸네요. 본드나 혹은 양면 테이프로 네, 이 단단하게 붙을 수 있게 잘 해주시고요. 사실 양면 테이프를 저는 선호하는데 그게 마침 또 다 떨어져서요. 그냥 <laughs> 본드로 붙입니다. 네, 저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막 흘리고 했는데 저러면 안 돼요. 그래서 당연히 제가 여전히 바닥에 네, 이 투명 비닐을 깔고 진행을 하는 모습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굳어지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제가 쓰던 컵인데요. 자른 컵. 네, 여러분들 이 일회용 컵을 조금 겹쳐서 조금 양을 줄였습니다. 왜냐하면 몰드를 좀 아끼기 위해서 상당히 비싸요. 자, 이것도 본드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본드가 완전히 이제 굳어진 다음에 사실 이 실리콘을 부으면 이게 흘러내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본드를 충분히 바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모서리에 우리가 글루건을 이용해서 네, 모서리를 좀 마감을 좀 해주면 더 좋습니다. 제가 지금 글루건이 어디 갔는지 몰라서 지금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네, 본드로 붙여서 진행을 해보죠. 자, 이 실리콘과 그 다음에 경화제인데요. 자, 이 제품은 100대 3 비율로, 그러니까 실리콘 100에 경화제 3 비율로 24도나 25도 정도 기준으로 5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놔두시면 딱딱하게 실리콘이 굳게 되죠. 자, 이 저울이 있는데, 자, 제 저울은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laughs> 사실 이 저울은 가정용 저울입니다. 별로 이렇게 적합하지는 않는데, 네, 그래도 사용을 하는데요. 경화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작은 양이라 제가 사실 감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 경화제의 이 3g 혹은 뭐 1.5g이 따로 거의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자, 한 방에 50 정도 딱 맞췄네요. 네, 조금 올라가네요. 네, 이것도 스킬이 필요하죠. 그래서 실리콘 50에 그러면 경화제는 네, 1.5g 정도 되는데, 이 가정용 저울은 <laughs> 절대 1g 정도를 계산, 저 뭐야, 네, 섬세하게 네, 저울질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자주 붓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놓고 제로 세팅을 해놓고, 네, 붓기는 하는데, 네, 살짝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살짝 무게감 있다가 다시 돌아와 버려서, 네, 우선은 네, 충분히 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2g 정도 된다는데 사실 2g도 안 됩니다. 2g이 더 되죠. 사실 계속 부어도 계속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가정용 사용하지 마세요. 자, 우선 많이 부어봤고요. 제 감으로, 네, <laughs> 자, 감으로 아주 조금만 넣으려고 합니다. 자, 이게 너무 많거나 너무 적으면, 특히나 많으면 순식간에 굳어지기 때문에 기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기포가 빠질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주, 아주 조금만, 아이고 이것도 많네요 지금. 네, 우선 이렇게 해서 자, 잘 섞은 다음에 너무 많은 양을 넣어 주시면 이렇게 섞는 동안에도 굳는 게 느껴집니다. 손끝에서. 자, 어쨌거나 이렇게 다 잘 여러분들이 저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굳어진, 네, 완전히 본드가 완전히 굳어진 상태에서, 네, 경화제를, 이 실리콘을 싹 부어줍니다. 잘 부어주시면 이제 기포가 올라오고요. 적당하게 잘 맞춰주시면 기포가 올라오고, 기포 없이 깔끔하게 모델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틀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기다리는 시간만 남았네요.